확실히 정리가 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쨌든 저는 훨씬 깔끔해진 이 머리에 마음에 듭니다. 고데기를 과하게 해주셨는데 내일 또 드라이 해보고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빵슬입니다. 어쨌든 어제 머리를 잘랐고요. 최종적으로 오늘 제가 머리를 감고 드라이를 고데기를 살짝 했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. 숏컷이라 뒷머리. 오늘 좀 대충 해가지고 어디 나갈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삐져나온 데가 있는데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. 그래서 저는 어쨌든 기존 머리보다 훨씬 깔끔해서 덜 촌스러워 보여가지고 일단 만족하는 상태입니다. 근데 염색도 제가 했어요. 염색머리가 약간 지저분하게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딱 다크 브라운으로 염색을 해서 딱 깔끔해졌어요. 근데 제가 좀 약간 파워 웜 톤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간 이 약간 흑발 느낌? 다크 브라운 느낌이 그렇게 막 썩 어울리는 것 같진 않은데 안 익숙해서 그런가? 그동안 제가 했던 머리들이 진짜 웜 톤 머리들만 계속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원래 본연의 머리색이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그래도 훨씬 깔끔해졌죠?
역시나 얼굴은 쌩얼이고요. 지금 피부샵을 예약한 지가 벌써 그때가 다녀와서 좀 오래됐는데 이래서 예약을 계속 미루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피부가 제일 스트레스예요, 진짜. 어쨌든 간에 머리는 제가 늘 하던 대로 가가지고 해서 뭐 만족스럽고 기분은 머리 때문에는 기분 좋은데 피부는 찍을 때마다 이렇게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거울은 최대한 안 보는 걸로. 그렇습니다. 이쪽이 조금 덜 하니까 이쪽 얼굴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